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략 한국사 짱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실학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실학의 개념, 실학의 의미, 그 다음에 실학이 대두한 배경을 쭉 검토해 보고요. 그 다음에 간단하게 실학의 두 학파인 중농학파와 중상학파의 대강의 아웃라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실학의 개념입니다. 자, 실학의 개념. 자, 어원은, 자, 원래 실학은 실제로 소용되는 참된 학문이다. 자, 그래서 실용적으로 일상생활, 뭐 아니면 현실 세계 정치 이런데 실제로 쓸 수 있는 그런 학문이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유학의 전통에서 공리공론, 그러니까 쓸데없는 얘기죠. 자, 그래서 헛된 얘기를 하는 학문의 뜻의 허학과 대립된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허학이 아니라 실학이다라고 해서 원래 유교를 뜻하는 말이에요. 자, 그럴 경우엔 자, 허학은 뭐냐 이겁니다. 자, 불교와 도교, 이 책에 나와 있는데요. 이 불교와 도교를 깔 때 이게 허망한 학문이다. 이게 허학이고요. 그래서 유교가 정치적, 실질적 학문이다 해서 원래 유교가 실학이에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성리학의 한계성에 대해 얘기했죠. 자, 그래서 유교 중에서 성리학 말고 실질적인 초기 정신으로 돌아가자라는 게 실학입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이 실학이라는 게 유교의 테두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교의 테두리 안에 있되 성리학이 비판적인 겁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는 유학자들은 불교나 도교가 허학이다. 자, 유학이 원래 실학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17, 18세기에 사회 경제적 변동에 따른 사회 무슨 직면, 기존의 성리학이 대응을 못하죠. 우리가 지난 시간 공부를 했습니다. 그 해결책을 구상하는 과정에서 대두한 학문이자 사회개혁론. 자, 다시 실질적인 걸 논의하자. 이게 실학이다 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 국사 교과서에서는 대체로 실학하면 요 얘기죠. 이 사회개혁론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자, 대체로 요런 정신입니다. 자, 성리학이 교조화되고 굳어버린다. 그래서 너무 관념화되니까 자, 우리 초심으로 돌아가서 실질적인 걸 탐구하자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실학의 경향은 조선 후기 학문과 사상에 나타난 근대 지향적, 민족적인 사상의 경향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실학의 발달입니다. 출제 빈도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특히 여기의 경우는 여러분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유명한 실학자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서가 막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당연히 출제 빈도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문제를 내기 쉬운 단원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깊이 있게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등장 배경은 통치질서 Y입니다. 그래서 당시 통치자, 위정자의 한계성이다. 자, 16세기 때부터 변질되기 시작한 조선사회는, 그래서 이미 조선 중기 때 기울어져 가고 있고요. 그 이후에 양난을 겪으면서 크게 모순을 드러냅니다. 자, 근데 당시 통치자는 근본적 대책을 모색하지 못해요. 자, 개혁 방안의 제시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진보적 지식인 실학자죠. 국가체제를 개편하고 민생을 안정시킬 수 있는 개혁 방안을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에 성리학의 기능상실이다. 해서 주류 성리학이 관념적이에요. 자, 조선 후기에는 양반사회 모순이 심각해졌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지배 이념이었던 주류 성리학은 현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수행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에 성리학의 한계성, 이겁니다. 유교 내부의 성리학의 한계성을 자각, 깨우치고 이를 비판합니다. 현실 생활과 직결되는 문제를 탐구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었다. 자, 다음에 경제 변동입니다. 자, 전쟁의 피해 복구 과정에서 피지배층은 끊임없는 노력으로 경제적 발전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후기에 상품 경제가 막 발달하죠. 자, 이와 같은 발전을 촉진하고, 자, 그러한 방향으로 옳다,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이게 대변하는 게 실학입니다. 자, 신분 변동입니다. 자, 변화 양상은 조선시대 후기에 신분 질서가 급속히 붕괴합니다. 정권에 소외된 양반층의 경제적 몰락, 그래서 몰락 양반이 등장해요. 자, 다음에 특히 중도학파의 경우에는 상당수가 몰락 양반입니다. 자, 그래서 몰락한 양반들이 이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다음에 피지배층, 그래서 일부 농민층이 양반으로 신분 상승을 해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이 실학자들은 자, 몰락한 양반층의 생계 대책과 서민층의 생존 문제에 주목합니다. 자, 다음에 서학입니다. 자, 17세기 이래 중국에 전래된 각종 서학에서 서양과학, 서양의 학문입니다. 이게 서학이고요. 그 다음에 청나라의 철저하게 증거 위주로 하는 고증학이다. 서학과 고증학의 영향을 받다고 해요. 이건 실학의 배경으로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자, 이것이 조선에 전래되어 당시 지식인들에게 과학적 합리적 사상을 전합니다. 자, 청의 고증학이다. 자, 실사구시라는 것 자체가 뭡니까? 이 청나라 고증학에서 나온 말이에요. 자, 고증학이 청으로부터 전래해서 학문 연구의 실증적 실용적 방법이다. 철저한 고증, 그래서 증거 위주의 학문 태도예요. 자, 요게 강조됩니다. 자, 영조와 정조가 학문을 장려를 했죠. 자, 그래서 자, 영정조의 탕평 정치를 할 때 인재 등용, 그래서 실학자를 뭐 일부 등용합니다. 자, 편찬사업, 영조의 문예진흥책, 정조의 규장각 설치, 더욱 많은 학자와 문인을 배출시켜 실학의 발전에 큰 밑거름이 되었다. 근데 이때 등용됐던 사람도 결과적으로 뭡니까? 비주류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실학은 정치에 거의 구체적으로 반영이 잘 안 됩니다. 그 부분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실학의 제기 선구자입니다. 자, 16세기 때 정여립, 선조 때입니다. 그래서 정여립 모반 사건 할 때 정여립이에요. 이때 정여립이 뭐라 얘기했냐면 군주 세습제를 부인. 자, 이 나라가 군주의 사적인 게 아니다. 천하는 공물, 모든 것이다. 모든 이의 것이다 라고 주장하면서 이런 건 뭡니까? 처형당하죠. 근데 정여립 모반 사건입니다. 자, 이때 뭡니까? 왕조 국가에서 이런 얘기하면 죽어요. 자, 정인홍입니다. 광해군 때고요. 자, 성리학 이외의 사상을 폭넓게 수용합니다. 그래서 정인홍은 북인이고요. 자, 정신문화와 물질문화를 균형 있게 발전시켜 부국강병과 민생안정을 달성해보자 했는데, 자, 이언적과 이황 등을 비판합니다. 자, 유적, 자, 유생의 명부에서 삭제됩니다. 자, 다음 17세기 초반입니다. 자, 이수광의 지봉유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책을 저술했고요. 문화인식의 폭을 넓혔고, 천주실의, 그래서 이 지봉유설이 요 내부에 천주실의, 천주교에 대한 해설서죠. 자, 마테오 리치가 쓴 이 천주실의가 여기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에 한백겹이다. 자, 선조 때와 광해군 때 인물인데요. 자, 동국지리지입니다. 동국지리지. 그래서 우리나라의 역사지리를 치밀하게 고증했다. 그래서 역사지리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 중고등학교 때 역사부도 아시죠? 역사부도. 그래서 뭐 고조선의 뭐 범위랄까 옛날 국경선을 다루는 게 역사지리예요. 이걸 치밀하게 고증했다. 자, 김육이 있습니다. 선조 때부터 효종 때까지 활동했던 인물이고요. 대동법 확대 실시. 그다음 뭡니까? 수차. 이 물레방아죠. 자, 그다음에 화폐의 통용. 그다음 뭡니까? 역법 개선. 나중에 역법 파트에서 나와요. 서양식 역법의 이 수용 등을 주장합니다. 자, 실학의 확산입니다. 18세기 와서 18세기는 농업 중심 개혁론, 별칭이 경세치용학파랍니다. 경세할 때 경자가 이제 경영할 때 경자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농업 중심 개혁론이고요. 상공업 중심 개혁론. 그래서 뭡니까? 뭐 오랑캐의 물건도 쓸만한 건 쓰자. 이겁니다. 이용후생 학파요. 자, 다음에 요 개혁안 제외하고 국학연구, 우리 걸 연구합니다. 실사구시 학파이다. 그래서 뭡니까? 실학이 실질적인 것을 탐구하자는 거죠. 자, 그럴 경우에는 역사도 우리에게 실질적인 역사는 뭐예요? 우리 역사죠. 우리 역사 탐구하고 우리 언어 탐구하고 해서 뭡니까? 뭐 국어니 국사니 등등등 연구하는 거예요. 요걸 국학이랍니다. 자, 우리 걸 연구하는 겁니다. 이걸 중심으로 확산됐다. 이때 청에서 전해진 고증학과 서양과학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특징, 실학은 18세기 때 가장 활발했다. 자, 대부분 실학자들은 민생안정과 부국강병 목표예요. 그래서 뭡니까? 실학의 목표는 자, 부국강병. 자, 나라를 부유하게 하고 군대를 강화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민생안정입니다.
자, 그럴 경우에 부국강병과 민생안정인데요. 그럼 차이가 있는 게 뭐냐? 이런 것들을 비판적 실증적 논리로 사회개혁론 제시했는데, 자, 그럴 경우에 학파가 나눠지는 건 뭐냐면 방법의 차이예요. 자, 방법의 차이에 따라 뭡니까? 특히 개혁론. 자, 사회개혁론의 경우에는 크게 이렇게 나눠지는 겁니다. 이렇게 나눠집니다. 사회개혁론의 경우에는 중로학파, 경세치용학파가 있고요. 중상학파, 이용생학파입니다. 이렇게 나눠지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요겁니다. 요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민생안정과 부국강병, 요거는 뭡니까? 공통적인 목표예요. 근데 방법의 차이예요. 자, 그럴 경우에 보시면 자, 중로학파가 좀 선배예요. 18세기 전반 이 대두하고요. 붕당이 다릅니다. 경기도 남인이에요. 자, 원래 남인의 근거지는 경상도인데 뭐 과거 시험 보고 와서 우리가 이 서울과 경기도 지방에 거주를 하죠. 대표적인 게 정약용이고요. 근데 남양주 쪽에 정약용 생가가 있죠. 경기도 지역의 남인입니다. 아무래도 수도권에 거주할 경우 뭡니까? 서양의 학문과 같은 뭡니까? 이런 신문물을 접할 기회가 많지. 자, 그래서 뭡니까? 경기도 남인이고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중노학파죠. 토지제도의 개혁이 가장 중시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럴 경우 뭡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사회의 양극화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선은 뭡니까? 농업 국가이다. 근데 뭐 고려가 망할 때랑 비슷한 것처럼 뭡니까? 대농장이 확대되고요. 자, 소수의 지주가 뭐 다수의 토지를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빈부격차가 심해요. 그다음 뭡니까? 자영농. 기존의 자영농, 자기 땅을 농사짓는 자영농이 몰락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지주와 몰락한 자영농, 뭐 소작농이거나 임노동자 이렇게 되는데 이 격차가 커져. 양극화가 심이 되니까 사회가 동요할 수밖에 없어요. 이 상황에서 중노학파가 강조한 건 뭐냐면 토지제도의 개혁을 가장 중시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어떤 거예요? 나라 처음 세울 때 그렇죠. 나라 처음 세울 때 뭐 고려시대에도 권문세족이 토지를 갖고 있으니까 이걸 쪼개서 분배하죠. 이건과 마찬가지로 어떤 거예요? 자, 지주의 땅을 몰수한 다음에 농민에게 재분배하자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영농을 다시 육성해서 보다 농업국가로 가자는 겁니다. 건실한 농업국가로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가장 중시한 게 유형원 이익 정약용입니다. 농업국가에 멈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기존에 있는 농업국가 조선이 빈부격차가 심하니까 이걸 뭐야? 토지를 강제 분배해서 이 양극화를 줄이자는 거예요. 자, 근데 중상학파요. 자, 이용생 학파고요. 자, 18세기 후반이고요. 자, 노론의 낙론계입니다. 노론의 자, 호락 논쟁 우리가 전에 공부를 했죠. 그래서 낙론이 이 경기도 서울지방의 노론입니다. 역시 수도권에 있어요. 노론의 낙론계인데 어떤 거예요? 자, 오랑캐의 물건을 받아들이자는 거에 대해서 좀 탄력적이에요. 그래서 우리한테 필요한 건 오랑캐 물건, 청나라의 물건도 쓰자라고 해서 뭡니까? 북쪽의 학문을 배우자 해서 낙론 북학파예요. 그래서 중상학파의 별칭이 북학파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토지 제도의 개혁도 중요해요. 자, 그럼 뭡니까? 중상학파가 뭡니까? 토지제도 개혁은 외면했다 하면 틀려요. 이거 시험 문제 뭡니까? 어려운 문제예요. 자, 오로지 중농학파만 이게 중요하고 이건 아닙니다. 토지제도의 개혁도 중요해요. 이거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너무 많은 땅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 이건 뭐야? 제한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주는 인정해요. 자, 그럼 뭡니까? 기본적으로 중농학파는 지주를 없애고 자영농을 육성하는 방향으로 가자면 중상학파는 뭐예요? 기존에 너무 많은 땅은 뭡니까? 어떻게 좀 손을 좀 보고 근데 지주는 남겨두자는 거예요. 아무래도 뭡니까? 집권당이기 때문에 지주를 싸그리 없애자는 것까지는 아닌가요? 근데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뭐 얘기하는 거야? 모든 백성이 다 농사지을 필요 없다는 거예요. 상고업의 진흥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럴 경우 차이는 뭐다? 개혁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 중농학파는 토지제도 개혁하고 개혁이 끝나요. 근데 중상학파는 뭡니까? 토지제도를 개선하자는 거예요. 기존에 있는 것들 뭐 좀 과한 건 좀 개선하되 더 중요한 건 뭐야? 상고업을 진흥하자라고 할 때 뭡니까? 나라가 상업하고 교역 늘리고 해서 뭡니까? 국가의 부가 전체적으로 늘면 다 농사 지을 필요 없이 국가가 부유해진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뭡니까? 이 실학을 비교할 때 뭡니까? 좀 더 근대지향적인 건 당연히 중상학파죠. 요게 좀 더 자본주의적으로 가는 방향으로 가요. 이 중상학파가. 자, 그래서 자, 유수원, 홍대용, 박지원, 박제가 요것이 중상학파 이렇게 포함되는데, 자, 이거 보시면 유형원, 유수원입니다. 자, 외우실 때 형수예요. 한 글자 차이기 때문에 이게 헷갈리는데 형수님 할 때 형수예요. 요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형수예요. 형수에서 요렇게 외우시면 종로학파가 먼저 있으니까 유형원, 그 다음에 중상학파가 유수원입니다. 그래서 중상학파의 시호자하고 유수원하고 매치시켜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큰 틀거리로 와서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전 아웃라인을 다뤘습니다. 자, 다음에 보시면 자, 요런 겁니다. 자, 다음 중에서 실학이 대두하게 된 배경이 아닌 거예요. 자, 임진왜란 이후에 사회적 모순에 대한 비판이 있고요. 자, 서구의 과학적, 합리적, 그래서 이 서학의 영향을 받아요. 자, 다음에 민생안정과 부국강병을 위한 구체적인 실천이 필요하다. 그래서 1번, 2번, 4번은 뭡니까? 배경으로 맞죠. 자, 그럴 경우에 3번이 답이고요. 반봉건적, 반유교적 사상의 영향이다 할 때 뭡니까? 답이 3번이고, 왜 3번이냐면 유교. 자, 유교. 유교라는 거 내부에 이게 유교가 있을 게 뭡니까? 유교 내부에 성리학이 있죠. 성리학이다.
성리학이다. 자, 이렇게 뭡니까? 실학은 유교라는 내부의 이 범주 안에 성리학에 대해서 비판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유교의 범주 안에 있어요. 앞에 얘기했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자라는 거예요. 자, 다음에 청나라의 대두한 유교의 학풍이 고증학이지. 고증학. 고증학도 유교의 내부에 있어요. 유교 경전을 철저하게 고증하자, 뭐 이런 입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뭡니까? 고증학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실학은 유교의 범주 안에 있습니다. 유교 내부의 성리학이 비판적인 것이고요. 그래서 뭡니까? 반유교는 아니에요. 성리학이 비판적이지만 유교 자체를, 유교 모두를 거부하는 건 아닙니다. 요거는 뭡니까? 흐름을 잘 파악해서 이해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실학의 대두에 설명을 드렸고요. 자, 다음에 다음 시간 여기는 정리하기 굉장히 많습니다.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경세 치용학파, 이 중농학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